아빠 여기 시골 많네. 여기 기차도 있고 비행기도 있네. 아빠 여기 신기한 시골 있네.
어.
무서워.
실제로 보면 굉장히 크잖아요.
아빠 우메 만진다?
안 돼.
왜?
네.
이리 와.
어떻게?
너무 귀여우다. 배터리 안 무서운 거 혹시. 고마워.
어, 고맙대.
다음에 진짜 맛있는 초콜릿 우유랑 걸고 마시멜로 우유랑 줘. 감사합니다.
흰 우유는 별로거든.
조그만 거. 감사합니다. 여기 어디야? 길 엄청 많아. 삼촌 이거 어떻게 따요? 아빠 우리 길 따라가자 다. 나 길 딸 거야.
어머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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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저렇게
됐어, 됐어.
처음처럼 하는 거야.
돌리는 스냅이 장난이 아니에요.
잘하네.
계속 달라.
<laughs>
와우!
똑똑이가 왔답니다.